과학계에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들이 꽤 많죠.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정말 흥미로운 역사 속으로 그냥 증발해버린 노벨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보죠. 기록을 찾아보면요. 천구백사십 년, 사십일 년, 그리고 사십이 년까지 무려 삼 년 연속으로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가 없어요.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아마 많은 분들이 딱 떠올리는 답이 있을 거예요. 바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죠. 뭐 당연히 전쟁 때문에 중단됐겠지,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전쟁 때문이라는 한마디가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건 완전한 답은 아닙니다. 진짜 재밌는 부분은요, 이 거대한 전쟁이라는 사건이 어떻게 과학이라는 아주 정교한 시스템의 톱니바퀴를 하나씩 하나씩 멈추게 만들었는지 바로 그 과정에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함께 추적해 보겠습니다. 이 미스터리를 풀 첫 번째 단서는 의외로 아주 단순한 데서 시작합니다. 바로 소통의 단절이에요. 모든 걸 멈추게 한 그 시작점이 놀랍게도 편지 한 통 보낼 수 없는 바로 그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노벨 머신이라는 개념을 먼저 알아야 해요. 노벨상이란 게 그냥 몇몇 위원들이 회의실에 모여서 자, 올해는 이 사람 하고 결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전 세계 과학계 전체가 참여하는 거대하고 복잡한 기계, 하나의 시스템과 같습니다.
평소에 이 노벨 머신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먼저 스웨덴 왕립과학 아카데미가 전 세계에 있는 수천 명의 과학자들한테 추천서를 보내달라고 요청해요. 그리고 그 답장을 받아서 후보자 명단을 쫙 만들죠. 심사는 바로 그 명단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고요. 이게 바로 첫 번째 톱니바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전쟁이 이 첫 번째 톱니바퀴를 그냥 완전히 박살내버립니다. 국제우편망은 또 끊겼죠. 전화나 전보는 군사 통제하에 들어갔고요. 국경은 꽁꽁 막혀서 과학자들은 그냥 섬처럼 고립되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후보 추천서를 받고 명단을 만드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진 거죠. 시스템이 완전히 그냥 꺼져버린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단서로 넘어가 보죠. 만약에 정말 기적적으로 후보 추천서 몇 장이 도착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고요. 그래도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노벨머신의 다음 톱니바퀴, 그러니까 과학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 자체가 무너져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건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잖아요. 어떤 주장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다른 과학자들이 그걸 확인하고 검증해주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전쟁은 바로 이 검증이라는 과정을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표가 그 차이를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죠. 평화로운 시기에는 전 세계 과학자들이 서로 협력하고 서로의 연구를 아주 날카롭게 비판하면서 검증하잖아요. 하지만 전쟁 시기에는 모든 게 비밀이 되고 서로를 믿을 수 없게 됩니다. 과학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환경 자체가 그냥 사라져버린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이렇습니다. 노벨위원회가 어떤 연구를 평가하려면 당연히 다른 전문가, 즉 동료들한테 의견을 물어봐야 하는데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다른 연구실에서 그 실험을 똑같이 재현해 볼 수도 없었죠. 그러니 그 발견이 정말로 세상을 바꿀 만한 건지 그 영향력을 도저히 평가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제 마지막 단서, 결정타입니다. 후보를 추천할 수도 없고 그 업적을 검증할 수도 없는 이 최악의 상황에서 결정적인 한 방이 더 있었어요. 바로 상을 줘야 할 스웨덴이라는 나라 자체가 처한 딜레마였습니다.
스웨덴은 공식적으로 우리는 중립국이다 라고 선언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서류상의 이야기일 뿐이었어요. 당시의 현실은 그냥 포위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당시 상황이 한눈에 들어오죠. 주변에 있는 노르웨이랑 덴마크는 나치 독일에 점령당했고요. 핀란드는 소련이랑 한창 전쟁 중이었어요. 스웨덴은 말 그대로 전쟁이라는 바다 한가운데 포위된 섬이었고 사방에서 엄청난 군사적, 외교적 압박을 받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제적인 행사를 열고 상을 수여한다는 건 사실상 사치에 가까웠죠. 스웨덴의 모든 국가적 역량과 자원은 오직 국가 안보와 생존, 바로 여기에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벨재단 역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여력이 전혀 없었고요.
자, 이제 모든 단서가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천구백사십 년부터 사십이 년까지 노벨 물리학상이 사라진 진짜 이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 아니었어요. 후보 추천에서부터 시작해서 업적 검증, 그리고 최종 수여에 이르기까지 노벨 머신이라고 불렸던 이 국제적인 시스템 전체가 단계별로 그냥 완전히 멈춰버린 겁니다. 이 문장이 모든 걸 명확하게 요약해줍니다. 상이 취소된 건 누가 올해는 주지 맙시다 라고 결정해서가 아니었어요. 과학계의 소통과 검증이라는 인프라 자체가 전쟁으로 인해 물리적으로 붕괴해버렸기 때문에 상을 주고 싶어도 줄 방법이 아예 없었던 거죠.
이 과거의 사건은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학의 진보라는 것이 국경을 넘는 소통과 협력, 그리고 평화라는 기반 위에서만 가능하다면 과연 그 기반을 지키는 것은 누구의 책임일까요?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